네, 하는 김에 이제 화장실까지 합니다.
아?
여기요. 음, 오케이, 오케이. Hozir ketdim, xo'jayin keldi, iltimos, okey?
아,
응.
밥.
응, 나마.
듬뿍
응. 응, 응. 응.
다리를.
처갓집 리모델링 비용 정리입니다. 자재비 일, 이, 인건비로 구분했습니다. 자재비 일으로 사십칠 퍼센트 팔십육만 원이 소비되었고요. 자재비 이로 삼십이 퍼센트 오십팔만 원이 들었습니다. 인건비는 이십일 퍼센트 삼십구만 원이 소비되었습니다. 총 자재비로, 어, 약 팔십 퍼센트 백사십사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처갓집 리모델링 총액은 백팔십삼만 원입니다. 아, 이 금액에는, 어, 올해 일월 달에 구입한 세탁기와 카페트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카페트와 세탁기 구매 비용은 한 오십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어, 그것까지 포함이 되면 한 이백삼십만 원 정도, 어, 소비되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풍기를 하나 샀습니다. 한 여기 돈으로 십, 십오만, 십오만, 십칠만 숨, 아, 정도 했어요. 한 만 칠천 원 정도, 만 팔천 원 정도 했죠. 예. 그 다음에 화장실에 쓸, 아, 샤워장에 쓸 신발하고, 예, 뭐 이런 거 좀 샀습니다. 예. 아, 피스타치 샀습니다. 일 킬로그램. 아, 여기 그때 샀던 곳이었는데 거기 다시 가서 샀어요. 예. 예, 이게 뭐 언박싱은 아니고 그 부엌에 쓸 감자통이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모르겠습니다. 아, 야채나 과일 뭐 이런 걸 담는 거래요. 예. 이걸 보더니 이걸 샀으면 좋겠다 하더라고요. 예. 음, 가급적이면 이렇게 부인과 함께 시장을 보는 것은, 예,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laughs> 이거는 여기 있는 우즈벡 남자들도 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원래 그 살려고 했던 품목이 있는데 그거 말고도 많이 샀어요. 품목만 사고 다음에 또 사자고 얘기했는데 안 돼. 통제가 안 돼요. 통제가.
Choy ichinglar, Durdontir. Man doktorniki.
어맨, 어, 누나, 여보.
Bodali pul beray doktorga.
Tursanchi qizim.
어허.
Siz hamma narsa bilasiz, a,
어?
Siz hamma narsa bilasiz, a?
어? 안 없어?
Osonmi?
응. 오늘 빌라드 맨 야름 알까시. <laughs> 어, 약시 알까시 한 빌라드.
To'rt o'rningdan chaqiribdilar.
아! 다 됐어요. 네, 이제 여기다가
Ha.
넣으면 되겠죠? 응.
Achanikidan ekan, a?
잘했어요.
네, 오늘 아침 음, 계란입니다. 요즘은 그 계란하고 우유랑 섞어서 점장같이 만드는 게 전에 있어가지고 그걸로 아침을 계속 먹었었는데 오늘 다 먹었어요, 어저께인가. 그래가지고 그냥 지금 계란 먹습니다. 음. 아, 그리고 소세지 있네. 어, 소세지 두 개. <laughs> 조금 더 해. <laughs> 네, 전에 그 아파트에서 사용했던 그 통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네, 그거 똑같은 거 사이즈 버리유즈 리터 백 리터짜리 큰 통을 하나 샀습니다. 아, 딱 깨끗한 물을 위해서. 그리고 이 우즈벡에서는 물이 한 번씩 안 나오거든요. 그때를 대비해서 또 통을 하나 샀습니다. 네. 조금 더 음, 보르 요감 한마주로.
Makeup bilan juda.